오늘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삼십 절을 통해서 아이엔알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아이엔알아이라는 말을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라틴어로서 Iesus Nazarenus Rex Iudaeorum, 즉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거기서 첫 글자를 따온 말입니다. 이는 빌라도가 예수님의 죄패에 쓴 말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와 유대인의 왕, 요 두 말은 사실 같이 쓰기에는 조금 어색한 그런 말입니다. 특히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 나사렛 예수와 유대인의 왕이란 이 말이 같이 있는 게 굉장히 불편하게 들렸습니다. 당시 예수라는 이름은 매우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구약의 여호수아의 신약판 이름 예수아 혹은 예수, 같은 말이거든요. 그래서 다 모두 뜻은 구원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해 근처에서 발견된 어느 여인의 상속 관련 재판 기록에 보면 남편의 이름도 예수, 시아버지 이름도 예수, 아들 이름도 예수라고 기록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고대 유대교의 변증서인 아리스테아스의 편지에 따르면 칠십 인역을 번역한 칠십이 명의 유대인 학자 중 세 명이 예수라는 이름을 갖고 있을 정도였습니다. 일 세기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의 글 중에는 약 스무 명의 예수가 등장하는데 그중 그 요세푸스와 동시대를 살았던 예수만 추려내도 무려 열 명이나 나옵니다. 이와 같이 예수라는 이름이 많이 쓰였기 때문에 서로를 구별하기 위하여서 어, 누구의 아들 뭐 누구, 혹은 아니면 어느 지역의 누구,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불렀거든요. 그럼 우리 예수님도 어, 요셉의 아들 예수 이렇게 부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에는 요셉의 아들 예수라는 표현은 잘 보이지 않고 어, 우리가 잘 아는 오늘 이렇게 집중해서 보고 있는 나사렛 예수라는 표현을 이렇게 종종 보게 되지요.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요셉의 아들 예수로 부르지 않고 나사렛 예수라고 부르는데 특히 유대인들이 그렇게 불렀습니다. 종교의 중심지인 유대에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 새로운 젊은 선지자가 났는데 그 사람의 출신이 갈릴리, 그리고 그 갈릴리 중에서도 총구석이라고 그렇게 생각되고 있는 그 나사렛의 출신이다. 나사렛 예수다.
굉장히 그들에게는 아, 이상한 그런 모습이었고 납득하기 어려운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심지어 갈릴리 출신이었던 나다나엘조차도 나사렛에서는 선한 것이 나지 않는다 라는 그런 말을 하면서 주님을 배척하려 한 것만 보아도 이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이 표현이 그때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매우 부정적인 표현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요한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 보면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이 나다나엘도 갈릴리 사람이거든요. 갈릴리 가나의 사람입니다. 자기도 똑같은 갈릴리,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개취급을 했던 그런 갈릴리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갈릴리 땅에서 선지자가 나왔는데, 그런데 거기가 나사렛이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이 사람은 갈릴리 사람인 나다나엘도 나사렛이면 이거는 큰 선한 것이 날 수 없어 라고 할 정도였다 그 말이죠. 근데 그것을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으니 그들의 입장에서 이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을 때 얼마나 부정적이었겠냐 그 말이죠. 그런데 그 나사렛 예수가 유대인의 왕이라니 말이 안 되는 거죠. 유대인들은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더욱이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은 더더욱 반발할 수밖에 없는 표현이었습니다. 어떻게 나보다 못한 사람이 내 위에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들은 그것을 절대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외쳤죠. 이십일 절에 보게 되어지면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성경에서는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로 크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모세의 율법 모독, 또 하나는 성전 모독. 이 두 가지 제목을 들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이는 스데반 집사님을 죽일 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졌는데요. 사도행전 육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스데반 집사님을 이 돌로 쳐 죽일 때 이 유대인들이 바로 이 모세의 모독, 율법 모독, 그리고 또 성전 모독. 근데 이것을 언제 그렇게 또 했냐면 예수라고 하는 이, 이 사람도 성전을 모독하고 율법을 모독한 것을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것을 우리가 들었다. 그래서 이 사람도 예수라고 하는 저를 우리가 십자가에 죽였듯이 이 스데반 요것도 죽여야 된다라는 그러한 논리지요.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진짜 그들이 예수님을 죽인 속내를 말입니다. 열렬한 종교심으로 가장한 그들 마음속의 진목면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의 시기심이었습니다. 젊은 선지자 예수, 아무 배경도 없었던 예수, 심지어 이방의 갈릴리에서도 나사렛 촌구석 출신이었던 예수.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그리스도라고 할 때에 그들은 그에게 가서 세례를 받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자 그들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처럼 제사장도 아니고 자신들처럼 바리새인도 아니고 유대인도 아니면서 도리어 세리와 창기들과 어울려 다니고 율법과 자신들을 무시하고 가난한 자, 비천한 자들을 선동하는 이 예수가 그들 눈에는 미웠겠지요. 이러한 비천한 나사렛 예수를 유대인의 왕, 자기들의 왕이라고는 결코 인정할 수 없었겠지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 장의 포도원 농부 비유에서처럼 주인의 아들을 죽이고 포도원을 가르치렸던 포도원 농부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 유대인의 왕, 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던 것입니다. 나는 누구를 왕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나사렛 예수입니까? 아니면 화려한 로마 황제 같은 예수입니까? 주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 금요일에 혹시 내가 나사렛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아닌지 돌아봅시다. 나사렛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섬김과 낮아짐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가난한 자, 병든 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힘없고 백 없는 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 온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아니었는지, 우리 교회가 아니었는지, 우리는 이 주님 십자가에 못 박이신 이 금요일에 다시 한 번 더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저 비천한 십자가의 나사렛 예수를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이제 다시 모셔드리고 주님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을 살아가는, 또 그렇게 내가 살아내리라 작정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설교 요약. 나사렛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자.